Grammar 85, whenever, wherever, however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whenever는 두 가지 뜻으로 쓰이거든. 첫 번째는 뭐뭐 할 때는 언제나, 두 번째는 언제 뭐뭐 하더라도 이런 뜻으로 쓰여. 먼저 첫 번째 뜻부터 보게. 자, 예문 보자. Whenever I ride a bike. 내가 자전거를 탈 때는 언제나 나는 흥분이 된다 이런 뜻이지. 자, 이럴 때 whenever는 every time when으로 바꿀 수 있거든. 뭐뭐 할 때는 언제나니까. 그래서 every time when I ride a bike. 내가 자전거를 탈 때는 언제나 난 흥분이 된다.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겠네. 그 다음에 이제 언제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으로 쓰일 때 whenever는 no matter when으로 바꿔 쓸 수도 있어. 요거는 좀 중요해서 수령에 자주 나오니까. 자, 예문 보자. Whenever you may email, we will respond within 20 minutes. 자, 당신이 언제 메일을 보낸다 할지라도, 언제 이메일을 보낸다 할지라도 우리는 20분 안에 답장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언제 뭐뭐 하더라도 이런 뜻이니까 no matter when으로 바꿨네. No matter when you may email로 바꿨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자, wherever 봅시다. Wherever는 자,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라는 뜻으로 쓰일 때도 있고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으로 쓰일 때가 있어. 자, 그래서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at any place where로 바꿀 수가 있겠지. Where 이하한 곳은 any place, 어떤 곳이든지 이런 뜻이니까. 자, 그러면 예문 보자. Sit wherever you like. 네가 앉고 싶은 데는 어디든지 앉아라 이런 뜻이지. 바꾸면 sit at any place where you like로 바꿀 수도 있겠네. 자, 그 다음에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라고 쓰일 때는 no matter where로 바꿀 수 있고, 요거는 중요해. 요것도 서술형으로 잘 나오니까. 자, do your best wherever you may work. 자, 최선을 다해라. 네가 비록 어디서 일을 하게 된다 할지라도 이런 뜻이지. 자, 그러면 요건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니까 do your best no matter where you may work로 바꿀 수도 있겠지. 자, 넘어가 봅시다. 자, however. However는 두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 첫 번째는 어떻게 뭐뭐 할지라도, 두 번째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런 뜻이야. 자, 어떻게 뭐뭐 할지라도 라고 쓰일 때는 어순이 어떻게 되냐면 봐봐. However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 자, 그래서 however you do it 주어 동사 나왔지. 이럴 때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뭐뭐 할지라도 라고 해석을 해. 자, 그래서 네가 그것을 어떻게 할지라도, 어떤 방법을 할지라도 the result will be the same. 결과는 똑같을 거야. 이런 얘기지. 근데 자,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어순이 어떻게 되냐? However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형용사 혹은 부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야.
요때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이 however를 no matter how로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자, 예문 보자. However hard it was. 자, 그것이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이런 뜻이 되겠지. I couldn't give up on it. 나는 그것을 포기할 수 있었어, 없었어? 없었단 얘기야. 자, 그러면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란 뜻이기 때문에 however를 뭘로 바꿨다? 자, no matter how로 바꿨지. 그래서 no matter how hard it was 이렇게 바꿔서 문장을 만들어 줬잖아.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칠게. 수고했어.